네, 박찬주 제2작전사령관 부부의 갑질 논란이 연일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우리 부인은 여단장급이다. 그러니 제대로 해야 된다. 그렇지 못하면은 전방으로 보내버리겠다라는 얘기까지도 나왔습니다. 부침개 폭행까지 나오고 있고요. 이 공관병이 자살을 시도했다는 얘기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해도 해도 너무한 박찬주 대장 부부의 갑질이다. 내 부인은 여단장급이다. 그러니까 사단보다 조금 낮은 여단급의 이 부대가 좀 있습니다. 기갑부대도 있고요. 뭐 특수부대도 좀 있는데 부인도 별단, 별 하나짜리 여단장급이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잘 모셔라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아들 간식을 챙겨주지 않는다고 해서 부침개로 맞기도 하고요. 골프를 칠 때마다 골프공을 주워와야 됐습니다. 심부름을 시키게 24시간 이렇게 전자팔찌를 차고 있어야 됐습니다. 청소를 제대로 못한다고 해서 발톱과 각질을 소파 사이에서 줍기도 했습니다. 니마, 그 갑질을 하지 마오. 괴롭힘에 자살을 시도했다라는 제보가 다시 등장을 했고요. 현대판 솔거노비가 아니냐라는 얘기도 나옵니다. 박찬주 대장은 내 부인은 여단장급이다. 도 넘은 갑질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 문제가 연일 사회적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관련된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자기 아들이 휴가 나왔을 때 부인이 공관병에게 전을 부쳐주라고 이제 간식을 챙겨주라고 한 거예요. 부침개를.
예.
공관병이 깜빡한 겁니다. 일이 하도 많으니까. 그랬더니 그 부랴부랴 늦게 이렇게 전을 부쳐서 올라가니까 그거를 본 부인이 그 늦게 가져왔다고 그 전을 얼굴에다 집어 던져버렸어요. 그 얼굴 폭행했죠. 상상 초월합니다. 전자팔찌 얘기가 나왔는데 이게 충전식인데 벨을 누르면 이쪽에서 이제 번호가 뜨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위치에 따라서 이제 이 번호가 다릅니다. 2층에서 부르는 거고 2번 누르면 저쪽 안방에서 부르는 거고 뭐 이런 거거든요.
예.
호출했는데 안 오니까 느려 터진 군뱅이다라고 뭐 욕을 하고 한 번만 더 늦으면 영창 보내버리겠다고 폭언을 일삼고요. 이 벨은 장군도 같이 사용하는 겁니다.
같이 사용하고.
그러니까 이런 가혹행위는 장군도 같이 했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부인은 굉장히 악질적으로 보이고 남편은 되게 온순하게 보이는데요. 이 상황 모두를 컨트롤하는 거는 사령관입니다.
네, 박찬주 대장의 갑질 논란이 언론에 보도되면서 박찬주 대장이 참모 차장할 때 공관병들의 제보도 또 다시 새롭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갑질의 끝은 어디인지 논의되고 있습니다. 우리 서 변호사님부터 좀 들어보겠습니다. 서 변호사님 군 생활 하셨나요?
저는 이게 그 공익법무관 같았습니다.
아, 예.
근데 저는 이게 그 문제가요. 여러 뉴스 중에 가장 충격받은 게 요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다른 갑질 범죄는 뭐 어느 정도 그것도 물론 충격이지만 왜냐하면 이게 이런 사고를 가진 분이 어떻게 변략이 됐냐.
예.
이분에게 박찬주가 육사 37기로 제가 알기로 이게 우리나라 국군 역사상 최초로 이게 기갑병과 출신 대장이거든요.
예.
그리고 기갑전의 명수라고 아주 유명한 장군이 이런 사고가 있다는 건 저는 큰 문제고요. 저는 이게 이 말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바로 이게 그 아내의 갑질 범죄라고 저는 보는데 아내의 갑질 범죄는 나도 공범이다.
예.
왜냐하면 이게 자기가 예의를 갖추라고 한 거는 이미 이게 부하의 갑질을 갖다가 참으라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럼 이게 나도 범죄 공범이다. 이런 이게 자인하는 거로 봅니다.
예. 한민구 국방장관 시절에 구두 경고까지 받았다라는 얘기가 이제 새롭게 언론에 보도가 됐는데 부인의 이런 갑질을 사실상 용인해주고 부추겼다 이런 뜻이 되는 거군요.
그렇죠. 이게 용인한 것도 있고 오히려 이게 공관병들 나무랬지 않습니까? 부인을 예의를 갖추라고.
예.
저는 이게 오히려 같이 범죄를 저지른 거죠. 공범이에요.
예. 부인 탓만 할 수는 없는 문제다.
그렇죠.
예. 정기현 부통령.
부인이 뭐 보통 사람이 아니었겠죠. 그러니까 뭐 신랑이 뭐라고 말을 하더라도 뭐 부인 앞에 꼼짝을 못했으니까 이렇게 했을 것이고, 저는 이제 왜 여단장급으로 예의를 갖추라고 했느냐.
예.
이 뭐 대령급도 있고 대대장급도 있고 여러 계급이 있지 않습니까? 아마도 내부에서는 그 육군대장에 대한 관리 매뉴얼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러면 부인에게는 어떻게 할 것인지 매뉴얼이 혹시 필요했다면 여단장급에 준하는 아마 매뉴얼대로 너희들이 충실히 업무를 이행하라 이 정도 아니었겠나.
예.
그러면서 본인의 권력보다는 한 4분의 1 정도의 권한을 갖는 여단장급으로 예우하는 것이 맞다라고 일단 지침을 줬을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고요.
예.
그렇지 않으면 저런 말을 하기가 쉽지가 저는 않다고 봅니다. 문제는 본인이 이제 갖고 있는 그 권한의 정도에 대해서 실제로 공공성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었느냐.
예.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무슨 뭐 각질 제거한 것, 그다음에 손톱 뭐 이런 거 주워라 이런 것은 집에 키우는 반려견한테도 그런 건 안 시키죠. 또 본인 자식한테도 안 시키고 또 부끄러워서 사실 그런 거는 본인이 스스로 치우는 게 보통이지 않습니까? 그 정도도 만약에 이런 그 젊은 사병들에게 시켰다고 한다는 것은 실제로 좀 멘탈에 문제가 있는 분 아니냐.
예.
오히려 지금 범죄 사실에 대해서 다투는 것보다 정신과 진료를 받아서 뭔가 저 사람이 하는 행동이 이상하다 이 정도까지 저는 그 상상이 되고요.
예.
근데 그런 면에서 본인이 억울하면 빨리 나와서 얘기를 좀 해라.
예.
많은 사람이 추측에 추측을 가지고 자기 주장만 하고 있는데 입 꾹 다물고 있지 않습니까? 아, 이 또한 지나가리라.
예.
시간이 지나면 해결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나와서 해명이라도 좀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황 선생님.
저는 이번에 좀 극단적이고 악의적이었지만은 사실상 정도의 차이지 당번병, 공관병들의 운영 실태가 유사한 일이 굉장히 많았고 저도 군대 병장으로 갔다 왔어요. 많이 봤죠.
예.
그러면 왜 이제 이런 문제가 터지는가 하는 문제에서 봤어요. 부인을 갖다가 여단장이라 하라는 것은 제가 볼 때 여단장은 이 원스타 준장이지 않습니까?
예.
이것이 진급 로비가 만연한 한국 군대의 지금 위기의 실상을 보여주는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군에서 별을 달려면 하늘에 별 따는 만큼 어렵다.
예.
그러면 이 중령 위로 올라가려면 그때부터 굉장히 진급이 어렵습니다.
예.
그때부터는 줄을 서서 로비를 하고 그러면서 자존심을 비우고 그 위에 사람들에게 얼마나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되는가는 바닥에 알려져 있죠. 그러면 자기가 이 포스타가 되기 위해서는 그 부인이 어느 정도 노력을 했는가. 이제 우리가 그런 고생 과정을 거쳐서 남에게 이렇게 숙이면서 지금 이까지 왔으니까 우리는 누릴 게 있다라는 매우 잘못된 인식이 형성되어 있는 거예요.
예.
이것이 지금 한국 군의 고위층에 있는 아주 잘못된 정말로 능력 있고 훌륭하고 소신이 분명한 애국심이 충만한 사람들이 장군이 되지 못하거나 뭐 원스타 정도에서 머물고 집에 가고요.
예. 예.
저런 로비를 잘하는 사람이 군 상층 수뇌부를 다 해서 저런 사람들이 결국은 나중에 별달 포스타쯤 되고 더 올라가면 방산 비리에 연루되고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런 어떤 부분에서는요.
예.
스스로 내 아내가 원스타라는 거는 그만큼 내가 이까지 오는 데는 우리 부인이 공이 크다 이런 이야기죠.
공이 크다. 예. 본인이 별 4개 달 때까지 부인의 공이 크니 그 부인의 공을 인정해서 준장급, 원스타급 정도는 대우해줘야 된다. 그 말이 뜻이다. 예.
그 군 장교 그리고 장성들의 부인 얘기가 나오게 되면 또 보면은 뭐 거기도 여러 종류의 여러 분의 사람들이 있죠.
예.
어떻게 굉장히 착한 부인, 그래서 점잖게 조용하게 있으면서 남편을 내조하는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만은 일부 이렇게 나서 가지고 이 남편 이렇게 갑질을 하고 오히려 남편을 이렇게 도움이 안 되는 일을 하는 이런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남편이 별이면 부인도 별이고 남편이 영관급 장교면 부인도 영관급 장교다.
예.
그래가지고 사병한테도 이렇게 하지만 또 군 그 부인들끼리 만났을 때도 거기서도 또 위계 질서가 형성돼가지고 이런 문제가 있다 그러는 이야기가 있는데 어떻든 여기서 이러한 식으로 하는 거는 그 본인이 이제 남편도 지금 잘못한 게 여단장급으로 대우하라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부부가 완전히 잘못된 행태를 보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갑질 중에서도 진짜 봉건 시대의 갑질 이런 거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달라진 시대이기 때문에 완전히 이런 이제 이번 기회에 뿌리를 뽑고 추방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내 아내를 여단장급으로 대우해라라는 게 그냥 허풍은 아니었어요. 실제로 그렇게 대우를 하지 못한 공관병을 전방 GOP로 보내고 다른 부대로 전출까지 시킨 실제 사례가 이제 제보가 나왔으니까 저 말이 그냥 단순하게 허풍치는 내지는 호통치는 훈계하는 차원에서 나온 얘기는 절대 아니라는 것도 좀 아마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정기남 우리 소장님.
저도 이 지금 그 이른바 군대 내 갑질, 공관병에 대한 어찌 보면 가혹행위거든요. 학대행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예.
이게 군대입니까? 우리가 뭐 지난 촛불 때 이게 나라냐 했지만 이게 군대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공사를 구분을 못해도 유분수지. 아니, 육군, 대한민국 육군 대장의 수준인 겁니다. 저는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 그 대다수 국민들이요, 부모들이 우리 자식들을 어떻게 군대에 보낼 수 있겠습니까?
예.
저는 사병을 몸종 부리듯 하는 이런 군대 문화 정말 이번 기회에 일벌백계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 현대판 솔거노비처럼 이 부렸던 이 소위 이른바 박찬주 대장 부부, 저는 어찌 보면은 이게 우리 내 부인을 여단장 그 대우해라 이런 얘기는 아까 우리 서정욱 변호사 얘기했지만 가혹행위와 직권남용의 무슨 공동정범임을 사실 입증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저는 전역 심사 절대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 기본적으로 전역 처리 이전에 반드시 군 검찰 수사를 통해서 처벌한 이후에 일벌백계로 삼는 것이 그나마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교훈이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소장님.
박찬주 대장은 왜 대장도 있고 뭐 중장, 소장, 준장 있는데 하필 여단장이라고 했을까요? 저는 거기에 주목해봐야 한다 생각이 듭니다. 여단은 아시겠지만 병산 한 2,000명에서 5,000명 정도를 관리하고 주로 준장이나 대령들이 맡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 여단장은 명령계통이 없이 독립적 작전이 가능합니다. 즉 본인이 통제되지 않는다. 그 정도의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따라서 나도 통제 안 되는 사람이다. 그러니 너희들이 예의를 갖춰라. 이 예의를 갖춰라는 얘기 뭐냐면 상당히 무섭다.
예.
니네 공관병 없으면 나라도 살림 살아야 된다. 그 정도로 무서우니까 내가 살림 살기 전에 니네들하고 좀 잘해달라. 뭐 그런 뜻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박찬주 대장이 전역 신청서를 제출을 했는데 이게 또 하나의 꼼수 아니냐? 이렇게 편하게 전역을 할 경우에 뭐 연금부터 해서 여러 가지 혜택을 계속 받을 수 있으니 전역을 용인하면 안 된다, 파면을 시켜야 된다, 이런 여론도 좀 일고 있습니다. 자, 이 국방부의 조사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박찬주 대장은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 침묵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 그리고 한민구 전 국방장관이 이런 민원 때문에 한번 박찬주 대장에게 부인 관리를 잘 하시라 구두 경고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일이 개선이 되지 못했는지 그 이유는 무엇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의 영상 좀 보고 오겠습니다.
참모차장 시절에요.
예.
자기 공관병들을 군기 잡는다고 전방 GOP 부대에다가 일주일 동안 근무를 시킵니다.
음. 음.
역비적이죠.
일주일 동안 너희들 거기 가서 좀 겪어보고 와, 이렇게.
네.
요새 군기가 좀 풀린 것 같다.
네.
바짝 세워야겠다.
이것은 직권남용입니다. GOP에 간 거는 어디를 갔느냐라고 물어봐요.
예.
다 동일한 곳에 갔다 왔어요.
예.
그리고 왜 갔는지도 이유가 비슷합니다. 이제는 모든 분들이 아 그래도 사성장군이 전역지원서 냈네 이러면서 아유 유사 이래 처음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만 전역지원서를 제출한 거는 좀 꼼수죠.
예.
왜냐하면 이것은 형사범죄에 속합니다. 또한 전자팔찌 사용과 관련해서 공관병들에게 팔찌를 착용시킨 적은 없고 손님이 방문 시 편의 목적으로 3회 사용했다라고 정훈 공보 참모를 동원해서 반박하는 자료를 언론에 배포합니다.
예.
감사받기도 바쁘실 텐데 이렇게 정훈 공보부를 동원해서 언론 플레이를 한다는 것은요.
음.
내가 데리고 있는 조리병과 공관병은 그러니까 입막음 다 했다는 소리입니다.
예.
어제 그 감사 국방부 직무감찰과장 등 4명이 지금 현지에 내려가서 조사를 진행하고 있고, 어제는 이작사령관을 포함해서 전 현직 공관병들에 대한 조사를 진행을 했고, 오늘은 공관병 일부와 사령관 부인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국방부 조사에 박찬주 대장은 뭐라고 변명을 할 것인가? 부침개로 맞았다는 증언까지 나오고요. 자살 시도까지 있었다는 얘기까지 나오는데 박찬주 대장은 과연 그 사실을 알고 있었을 것인가? 뭐라 답변할 것인가? 먼저 쓰신 분들부터 좀 보겠습니다. 우리 서 소장님.
네, 좀 뭐 그 개인의 문제, 박찬주 개인의 문제라든가 부인의 문제가 아니라 군대 내에서 오랫동안 형성된 관행이다.
예.
따라서 개인에게 이것을 돌릴 것이 아니라 군대의 제도와 이런 체제를 개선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빠져나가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예. 그래도 육군 대장 사성 장군인데 그렇게 또 관행 탓을 하면서 빠져나갈까요? 예. 정말 실망스러울 텐데요. 만약에 그렇다면요. 그렇죠? 예, 우선.
네, 저는 이게 한 두세 가지 변명할 것 같은데요. 첫째는 이제 일부는 뭐 아들처럼 편하게 대하다 보니까 저 오해가 있었다. 이런 변명.
오해 있었다.
또는 이게 일부 훈련 시에 는 군기를 잡기 위해서 군인 정신 이런 이게 변명을 하는데요. 저는 이게 딱 한마디로 이게 반박하고 싶어요. 아들처럼 편하게 되는데 자기 아들도 군인이죠, 공군. 근데 아들이 나오면 바베큐를 막 하라고 시키잖아요.
예.
그럼 이게 자기 아들은 바베큐 시켜서 묵게 하고 공관병에게 그 요리하게 합니까? 이게 변명이 됩니까? 저는 이게 딱 한마디로 반박하고 싶어요.
예. 군기 잡는다고 부침개로 때립니까? 그렇죠? <laughs> 예.
비공개로 조사를 하는 것보다 저는 할 말이 있으면 좀 나와서 직접 하도록 만들어 주어라. 아마 억울함이 8톤 한 트럭 정도는 될 것이다. 모든 것이 과장되어서 실제 했던 행동에 비해서 너무 가혹하게 지금 비난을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것 같고요.
예. 예.
군인권센터 소장이 저렇게 얘기했던 것이 좀 반박할 기회를 줘서 정말 저 사실이 무엇인지 본인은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국민들에게 소상히 알려줄 필요가 있다.
예.
하나 더 보태자면 이번 기회에 육군대장 부인 한 사람이 저렇게 했느냐 아니면 정말 대한민국 별 달고 있는 모든 공관병들이 저와 비슷한 방식으로 학대를 당하거나 부당한 처우를 받고 있느냐.
예.
국방부는 제도적 개선 이전에 현재 상태가 어떤지 전군의 저 위치에 있는 병사들의 소원 수리를 통해서 실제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똑같이 감찰을 통해서 바로 진행을 해라 이런 말씀까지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상황상으로 봐서 좀 시간이 지난 일이고요. CCTV나 이런 부분들, 이 정빙 자료가 명확히 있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서 관행적인 어떤 갑질이나 이런 부분들은 인정하겠지만 그 어떤 팩트 하나당 극단적인 부분은 부인을 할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논란이 지속되어 가도록 한쪽이 결정적인 어떤 부분을 들이밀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가려고 할 거라 봅니다.
예. 예.
박찬주 대장 부부는 뭐라고 해명을 했다는 게 흘러나왔냐면 그 우리 아들처럼 공관병들을 아들처럼 가족처럼 대줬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말이 안 되는 해명을 하고 있어요.
예.
왜냐하면 아들 휴가 나온 아들한테 부침개를 공관병한테 부침개를 간식을 챙겨주라 이렇게 했는데 간식을 깜빡하고 챙겨주지 않으니까 그 공관병한테 부침개로 딱 던졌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니까 자기 아들은 그렇게 끔찍하게 챙기면서 그 아들한테 간식을 안 챙겨줬다고 이렇게 한 거는 봐서는 도대체 아들하고 이 공관병 대한 거는 완전히 달랐고 어떻든 그러기 때문에 잘못한 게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걸 조금 오버한 거는 있었다라고 아마 가서 그렇게 말을 할 텐데.
예. 부끄럽죠, 저런 해명은. 예.
예. 그래서 완전히 거짓말 해명인데 제대로 철저하게 수사해서 이제 엄벌에 처해야죠.
예. 아들처럼 가족처럼 대했다는 해명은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예.
저도 근데 안타깝게도 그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내 자식처럼 됐다. 정말 훈계도 했고 때로는 그래서 훈계도 했고 잘 돼야 되니까.
그래서 부침개도 던지고.
그래서 뭐 어쨌든 일도 시켰지만 그러나 마음속으로는요 억울하다는 겁니다 지금.
예. 억울하다.
왜? 어제 오늘 일이 아니거든요. 이건 군대 내에서 일상화돼 있는 일이거든요.
예.
내가 하필이면 내가 왜 그 대상이 됐을까?
예.
지금 뭐 이런 마음일 거예요. 절대 남의 집 머슴하라고 우리 부모들이 아들, 자식들 군대 보낸 것 아닙니다. 저는 이번 기회에 아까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만 공관병 폐지 등 기본적으로 일벌백계 차원에서 철저한 검찰 수사가 선행돼야 된다.
예.
그런 입장입니다.
알겠습니다.
한테도 그런 건 안 시키죠. 또 본인 자식한테도 안 시키고 또 부끄러워서 사실 그런 거는 본인이 스스로 치우는 게 보통이지 않습니까? 그 정도도 만약에 이런 그 젊은 사병들에게 시켰다고 한다는 것은 실제로 좀 멘탈에 문제가 있는 분 아니냐.
예.
오히려 지금 범죄 사실에 대해서 다투는 것보다 정신과 진료를 받아서 뭔가 저 사람이 하는 행동이 이상하다 이 정도까지 저는 그 상상이 되고요.
예.
근데 그런 면에서 본인이 억울하면 빨리 나와서 얘기를 좀 해라.
예.
많은 사람이 추측에 추측을 가지고 자기 주장만 하고 있는데 입 꾹 다물고 있지 않습니까? 아, 이 또한 지나가리라.
예.
시간이 지나면 해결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나와서 해명이라도 좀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황 선생님.
저는 이번에 좀 극단적이고 악의적이었지만은 사실상 정도의 차이지 당번병, 공관병들의 운영 실태가 유사한 일이 굉장히 많았고 저도 군대 병장으로 갔다 왔어요. 많이 봤죠.
예.
그러면 왜 이제 이런 문제가 터지는가 하는 문제에서 봤어요. 부인을 갖다가 여단장이라 하라는 것은 제가 볼 때 여단장은 이 원스타 준장이지 않습니까?
예.
이것이 진급 로비가 만연한 한국 군대의 지금 위기의 실상을 보여주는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군에서 별을 달려면 하늘에 별 따는 만큼 어렵다.
예.
그러면 이 중령 위로 올라가려면 그때부터 굉장히 진급이 어렵습니다.
예.
그때부터는 줄을 서서 로비를 하고 그러면서 자존심을 비우고 그 위에 사람들에게 얼마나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되는가는 바닥에 알려져 있죠. 그러면 자기가 이 포스타가 되기 위해서는 그 부인이 어느 정도 노력을 했는가. 이제 우리가 그런 고생 과정을 거쳐서 남에게 이렇게 숙이면서 지금 이까지 왔으니까 우리는 누릴 게 있다라는 매우 잘못된 인식이 형성되어 있는 거예요.
예.
이것이 지금 한국 군의 고위층에 있는 아주 잘못된 정말로 능력 있고 훌륭하고 소신이 분명한 애국심이 충만한 사람들이 장군이 되지 못하거나 뭐 원스타 정도에서 머물고 집에 가고요.
예. 예.
저런 로비를 잘하는 사람이 군 상층 수뇌부를 다 해서 저런 사람들이 결국은 나중에 별 포스타쯤 되고 더 올라가면 방산 비리에 연루되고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런 어떤 부분에서는요.
예.
스스로 내 아내가 원스타라는 거는 그만큼 내가 이까지 오는 데는 우리 부인이 공이 크다 이런 이야기죠.
공이 크다. 예. 본인이 별 4개 달 때까지 부인의 공이 크니 그 부인의 공을 인정해서 준장급, 원스타급 정도는 대우해줘야 된다. 그 말이 뜻이다. 예.
그 군 장교 그리고 장성들의 부인 얘기가 나오게 되면 또 보면은 뭐 거기도 여러 종류의 여러 분의 사람들이 있죠.
예.
어떻게 굉장히 착한 부인, 그래서 점잖게 조용하게 있으면서 남편을 내조하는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만은 일부 이렇게 나서 가지고 이 남편 이렇게 갑질을 하고 오히려 남편을 이렇게 도움이 안 되는 일을 하는 이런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남편이 별이면 부인도 별이고 남편이 영관급 장교면 부인도 영관급 장교다.
예.
그래가지고 사병한테도 이렇게 하지만 또 군 그 부인들끼리 만났을 때도 거기서도 또 위계 질서가 형성돼가지고.
공범이다. 왜냐하면 이게 자기가 예의를 갖추라고 한 거는 이미 이게 부의 갑질을 갖다가 참으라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럼 이게 나도 범죄 공범이다. 이런 이게 자인하는 거로 봅니다.
예. 한민구 국방장관 시절에 구두 경고까지 받았다라는 얘기가 이제 새롭게 언론에 보도가 됐는데 부인의 이런 갑질을 사실상 용인해주고 부추겼다 이런 뜻이 되는 거군요.
그렇죠. 이게 용인한 것도 있고 오히려 이게 공관병들 나무랬지 않습니까? 부인을 예의를 갖추라고.
예.
저는 이게 오히려 같이 범죄를 저지른 거죠. 공범이에요.
예. 부인 탓만 할 수는 없는 문제다.
그렇죠.
예. 정기현 부평.
부인이 뭐 보통 사람이 아니었겠죠. 그러니까 뭐 신랑이 뭐라고 말을 하더라도 뭐 부인 앞에 꼼짝을 못했으니까 이렇게 했을 것이고, 저는 이제 왜 여단장급으로 예의를 갖추라고 했느냐.
예.
이 뭐 대령급도 있고 대대장급도 있고 여러 계급이 있지 않습니까? 아마도 내부에서는 그 육군대장에 대한 관리 매뉴얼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러면 부인에게는 어떻게 할 것인지 매뉴얼이 혹시 필요했다면 여단장급에 준하는 아마 매뉴얼대로 너희들이 충실히 업무를 이행하라 이 정도 아니었겠나.
예.
그러면서 본인의 권력보다는 한 4분의 1 정도의 권한을 갖는 여단장급으로 예우하는 것이 맞다라고 일단 지침을 줬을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고요.
예.
그렇지 않으면 저런 말을 하기가 쉽지가 저는 않다고 봅니다. 문제는 본인이 이제 갖고 있는 그 권한의 정도에 대해서 실제로 공공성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었느냐.
예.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무슨 뭐 각질 제거한 것, 그다음에 손톱 뭐 이런 거 주워라 이런 것은 집에 키우는 반려견
그래서 집어 던져버렸어요. 그 얼굴 폭행했죠.
음.
상상 초월합니다. 전자팔찌 얘기가 나왔는데 이게 충전식인데 벨을 누르면 이쪽에서 이제 번호가 뜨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위치에 따라서 이제 이 번호가 다릅니다. 2층에서 부르는 거고 2번 누르면 저쪽 안방에서 부르는 거고 뭐 이런 거거든요.
예.
호출을 했는데 안 오니까 느려 터진 군뱅이다라고 뭐 욕을 하고 한 번만 더 늦으면 영창 보내버리겠다고 폭언을 일삼고요.
음. 음.
이 벨은 장군도 같이 사용하는 겁니다.
같이 사용하고.
그러니까 이런 가혹행위는 장군도 같이 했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부인은 굉장히 악질적으로 보이고 남편은 되게 온순하게 보이는데요.
음.
이 상황 모두를 컨트롤하는 거는 사령관입니다.
아.
네, 박찬주 대장의 갑질 논란이 언론에 보도되면서 박찬주 대장이 참모 차장할 때 공관병들의 제보도 또 다시 새롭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갑질의 끝은 어디인지 논의되고 있습니다. 우리 서 변호사님부터 좀 들어보겠습니다. 서 변호사님 군 생활 하셨나요?
저는 이게 그 공익법무관 같았습니다.
아, 예.
근데 저는 이게 그 문제가요. 여러 뉴스 중에 가장 충격받은 게 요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다른 갑질 범죄는 뭐 어느 정도 그것도 물론 충격이지만 왜냐하면 이게 이런 사고를 가진 분이 어떻게 변략이 됐냐.
예.
이분이 이게 박찬주가 육사 37기로 제가 알기로 이게 우리나라 국군 역사상 최초로 이게 기갑병과 출신 대장이거든요.
예.
그리고 기갑전의 명수라고 아주 유명한 장군이 이런 사고가 있다는 건 저는 큰 문제고요. 저는 이게 이 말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바로 이게 그 아내의 갑질 범죄라고 저는 보는데 아내의 갑질 범죄는 나도
예. 네, 박찬주 제2작전사령관 부부의 갑질 논란이 연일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우리 부인은 여단장급이다. 그러니 제대로 해야 된다. 그렇지 못하면은 전방으로 보내버리겠다라는 얘기까지도 나왔습니다. 부침개 폭행까지 나오고 있고요. 이 공관병이 자살을 시도했다는 얘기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해도 해도 너무한 박찬주 대장 부부의 갑질이다. 내 부인은 여단장급이다. 그러니까 사단보다 조금 낮은 여단급의 이 부대가 좀 있습니다. 기갑부대도 있고요. 뭐 특수부대도 좀 있는데 부인도 별단, 별 하나짜리 여단장급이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잘 모셔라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아들 간식을 챙겨주지 않는다고 해서 부침개로 맞기도 하고요. 골프를 칠 때마다 골프공을 주워와야 됐습니다. 심부름을 시키게 24시간 이렇게 전자팔찌를 차고 있어야 됐습니다. 청소를 제대로 못한다고 해서 발톱과 각질을 소파 사이에서 줍기도 했습니다. 니마, 그 갑질을 하지 마오. 괴롭힘에 자살을 시도했다라는 제보가 다시 등장을 했고요. 현대판 솔거노비가 아니냐라는 얘기도 나옵니다. 박찬주 대장은 내 부인은 여단장급이다. 도 넘은 갑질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 문제가 연일 사회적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관련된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자기 아들이 휴가 나왔을 때 부인이 공관병에게 전을 부쳐주라고 이제 간식을 챙겨주라고 한 거예요. 부침개를.
예.
공관병이 깜빡한 겁니다. 일이 하도 많으니까. 그랬더니 그 부랴부랴 늦게 이렇게 전을 부쳐서 올라가니까 그거를 본 부인이 그 늦게 가져왔다고 그 전을 얼굴.